친구들 안녕! 나는 범이.
나는 제니예요.
제니, 중학교 들어간 지도 꽤 됐잖아요.
네.
친구들 이름 다 외웠어요?
에이, 다 알죠. 한두 명 빼고.
한두 명 빼고? 제니 친구들 빨리 댓글 달아요. 한두 명, 그 누굴까요? 그 친구들 댓글 달아요. 알았죠?
아니, 그러면 범이 오빠는 뭐냐? 연락처에 저장돼 있는 사람들 이름 다 알아요?
당연히 모르죠. <laughs> 육백 명이 넘는 번호가 저장이 돼 있는데 그 친구들 이름 외우는 것보다 더 어려울걸요?
오, 범이 오빠 인싸인데요.
그, 그런가요? 아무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분은 우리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계신대요.
진짜요? 그분이 누군데요?
궁금하죠?
궁금하니까 빨리 주제 봅시다.
그럼 오늘의 주제 공개해주세요! 오, 역시 우리 모두를 기억해 주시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범이랑 저는 한국 사람인데.
그쵸? 근데 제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만 그렇게 기억하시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계세요.
아하, 이제 이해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는지 본문을 통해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또 너는 심판할 때 필요한 가슴패를 만들되 정교한 솜씨로 해야 하는데 에봇처럼 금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만들어라.
그것은 길이와 너비가 모두 한 뼘인 정사각형으로 두 겹으로 만든다.
그리고 그 위에 보석을 네 줄로 박아라. 첫째 줄은 루비, 토파즈, 녹주석.
이들 보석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명의 아들들 이름이 있어야 하는데 보석에 각각 이름을 하나씩 새기되 열두 지파에 따라 인장을 새기는 것 같이 하여라.
이렇게 아론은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그의 가슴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적힌 판결의 가슴패를 달고 들어가니 이것은 여호와 앞에 항상 기억나게 하는 것이다. 같이요. 또한 이 판결의 가슴패에 우림과 둠밈을 붙여야 한다. 그리하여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마다 이것들이 그의 가슴에 있게 하여라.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판결을 할 때 여호와 앞에서 항상 그의 가슴에 지녀야 할 것이다. 아멘.
아, 이번 본문이 좀 어려워요.
그쵸? 범위도 너무 어려운 본문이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따란!
와, 이게 뭐예요?
옛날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잖아요.
네.
그때 제사장이 입었던 옷이에요.
와, 완전 화려한데요?
그쵸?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내용은 이 가슴팍에 붙은 보석들을 말하는 거예요.
오, 이게 뭔데요?
여기 보면 이 가슴에 보석들이 열두 개가 박혀 있거든요. 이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기억하고 지켜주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오, 그런 뜻이라니 뭔가 좀 감동인데요?
그쵸? 그러면 오늘 게임은 어떤 건지 알려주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소중한 것을 지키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소중 소중.
소중해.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탁구공 열두 개를 바구니에 담는다. 각 라운드마다 줄넘기 이십 회를 하며 탁구공을 지킨다. 가장 많은 탁구공을 지켜낸 사람이 승리. 각 라운드마다 바구니 크기 달라짐. 오늘의 승자에게는 로제 떡볶이를 선물.
가위바위보로 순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된다. 가위바위보.
제니 먼저.
제니 먼저
어, 이거 무서운데요?
열두 시 반을 지켜라.
일 라운드 제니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뭐야?
제니 열두 지파 다 지켰습니다.
제니 평소에 이거 연습하는 거 아니에요? 너 학교에서 이거 하지?
아니야?
오늘 체육활동 이걸로 했지?
진정, 진정. 우주다.
조용호!
범이 각오 한마디!
제니, 나도 열두 시 반을 같이 지키겠어.
일 라운드 시작!
어.
스물, 다섯, 여섯.
여섯 지파 미안해.
일 라운드는 제니 승! 이 단계도 제니가 열두 지파를 다 지킬 수 있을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와.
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대박. 와, 왜 이렇게 잘해? 집에 줄넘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근데 학교에서는 줄넘기만 하는데.
아홉, 열, 열한 개! 열한 지파 지켰습니다. 열한 지파 지켰습니다.
예!
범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시작! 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오까지 했습니다. 까지 열두 지파 지켰어요!
열두 지파 기대해!
십육, 십육,
어, 잠깐만, 나 눈물 나요, 갑자기. 와, 열두 지파의 무게가 이렇게 무겁다고?
십칠, 십팔. 아! 열두 지파 지켰습니다!
열두 지파 기대해! 어, 눈물 나.
어!
어, 열두 지파를 어떻게 지켜?
이 라운드 범이 승!
예!
뭐예요? 삼 단계 시작! 하나, 어, 영 개, 한 개, 두 개.
어, 아, 아. 아, 무서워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자, 열한 지파가 남아있어요. 열일곱, 어, 다시.
아!
할 수 있다! 열일곱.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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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줄이 어딨지?
범인 오빠 자상해요.
오,
어.
됐다! 와우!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한 지파 지켰습니다.
열두 지파 아무데도 못 가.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삼 라운드. 범위 과연 열두 지파 다 지킬 것인가?
버미제니, 우리 모두의 마음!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이겼다! 이겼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몇 지파가 남았을 것 같아요?
남았다고요?
하나, 둘, 셋, 세 지파 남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제니 우승! 오늘 우승하신 제니에게 로제 떡볶이를 드리겠습니다.
예!
젓가락 진짜 한 개만 있어.
진짜요?
범인은 젓가락 안 드려요.
그래서 준비했죠? 곱디 고와요.
아, 진짜 맛있겠다. 로제 떡볶이는 곧 먹기로 하고, 제니 오늘 게임 해보니까 어땠어요?
탁구공도 지켜야 하고 줄넘기도 뛰어야 돼가지고 약간 힘들었어요.
맞아요. 정말 쉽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렇게 탁구공 하나도 지키기 어렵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 모두를 지켜주고 계신다고요. 그래서 우리의 두려움과 걱정을 하나님께 모두 맡겨봐요.
하나님이 있어서 정말 든든하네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도 항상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댓글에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그럼 버미제니가 추첨을 통해 상품을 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냠!
안 몰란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어요?
로제 떡볶이 우리 모두의 마음.